세계에서 최장거리 비거리볼로 한 더즌에 삼십만 원이에요. 과연 돈값 하냐? 와, 미쳤는데요, 여러분? <laughs> 와, 드라이버 진짜 멀리 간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대망의 여러분들이 정말로 궁금해하시는 드라이버의 비거리가 아토맥스가 확연하게 멀리 갈 것인가, 아니면 뭐 별 차이 없을 것인가, 볼 한 알 이만 오천 원짜리의 성능을 발휘할 것인가, 제가 드라이버 한번 쳐서 여러분들과 함께 데이터 비교해 보겠습니다. 클럽 헤드 스피드를 약 팔십 마일에 맞추겠습니다. 팔십 마일 경우에 스매시 팩터 값이 정타율이죠. 이 값이 일 점 오 만점이라고 가정했을 때 약 한 백칠십 전후 이렇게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팔십 마일에 맞춰서 A사부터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정도면 칠십팔 점 삼, 딱 적었지만 팔십이 점 삼, 조금 세게 쳤네요. B사도 팔십 마일에 맞춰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십이 점 오. 아, 조금 땡겼네요, 이거는. 네. 팔십 점 육. 아, 똑바로 잘 갔습니다. 팔십이 점 사. 자, 아토맥스 소프트 버전을 제가 쳐볼 건데요. 일단 소프트 버전을 쳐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될 게, 이 아토맥스의 볼은요, 기본적으로 dimple 수가 조금 적습니다. 일반적으로 골프공이 삼백오십 개에서 사백 개 사이, 이 사이의 dimple 수를 가지고 있는데, 아토맥스는 그거보다 백 개 정도 가량 적은 약 이백오십 개 정도의 dimple 수를 갖고 있고요. 거기에 맞춰서 스핀량, 흔히 얘기하는 드라이버를 쳤을 때 비거리, 정타와 함께 헤드 스피드, 그리고 볼이 날아갔을 때 이 스핀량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하잖아요. 그 스핀량까지도 데이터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팔십에 맞춰서 소프트 버전.
조금 당겼습니다. 팔십일. 그래도 우주항공산업에 쓰인다는 비정질 합금 신소재. 조금 살살 쳤는데 어, 팔십 점 일. 아, 팔십삼 점 구. 아니, 얘는 왜 이렇게 저 이거 똑같이 살살 치거든요? 죄송하지만 여러분, 요거는 저기 뭐야, 없던 걸로 하고 다시 칠게요. 하나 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야, 아, 이거 기가 막히게 팔십 맞았을 것 같아요. 팔십일 점 오. 자, 드라이버 팔십 마일을 A사, B사, 아토맥스 소프트 버전을 쳐봤잖아요. 바로 구십 마일 스피드를 올려서 A사, B사 그리고 아토맥스의 미디움 M 버전을 구십 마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구십 마일 A사. 아, 요거는 구십이 점 일 괜찮습니다. 정확하게 구십 마일. 네, 정확합니다. 풀스윙은 아니죠. 팔십칠 점 오 적게 나갔습니다. B사 구십 마일. 어, 살짝 당겼네요. 네. 구십삼 점 삼. 그래도 뭐 이 정도면 구십 점 팔. 요게 조금 그래도 정타가 난 것 같아요. 팔십칠 점 육. 적게 나왔네요. 자, 대망의 아토맥스 M 버전 구십 마일로 치기 전에요. 일단 헤드에다가 한번 튀겨 볼게요. 이건 제가 그냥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, 자, A사 요런 느낌, B사 이런 느낌. 아토맥스 M 오, 이런 느낌이거든요. 제가 왜 이거를 알려드리냐면 한번 쳐보세요. 반발력 개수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일단 비거리에서도 확연하게 차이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바로 시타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아토맥스 구십 마일 구십이 점 삼. 조금 땡겼어요. 그래도 구십일 점 일. 아, 요거 기가 막히게 스피드도 맞고 정타도 잘 맞은 것 같아요. 좋았네요. 네. 자, 마지막 테스트. 드라이버 헤드 스피드를 백 마일로 쳤을 때 A사, B사 그리고 아토맥스 H 버전 마지막 테스트 백 마일 바로 시타하겠습니다. 자, A사부터 구십팔 점 일. 그래, 플러스 마이너스 삼에 들어갔으니까 요거는 굉장히 잘 맞았다. 스매시 팩터 값도 좋았을 거예요. 구십구, B사 백 마일. 아, 조금 땡겼네요. 그래도 구십구 점 이, 백 점 일. 정확했네요. 네, 정확했어. 구십구 점 칠. 그렇죠. 자, 바로 아토맥스 H 버전 백이 점 삼 마일. 맞아서 초속이 볼이 나가는 스피드 자체가 제가 여태까지 경험하지 못한 볼이에요. 저도 오늘 이거 처음 쳐보거든요. 좀 깜짝 놀랄 정도인데. 자, 두 번째. 조금 열려 맞았습니다. 백일.
백! 정확하게 백! 우리가 일단 팔십 마일, 구십 마일, 백 마일까지 세 개를 다 쳐봤잖아요. 정확한 데이터 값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의논 나누겠습니다. 자, 보시죠. 하나, 둘, 셋. 여러분, 궁금하신 시간이죠. 대망의 드라이버 시간. 소프트, 미디움, 하드, 에스엠에이치, 팔십 마일, 구십 마일, 백 마일. 이렇게 제가 세 가지를 비교를 해봤고요. 오늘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 번 쳤어요. A사도 여러 번 치고 B사도 여러 번 쳤고 아토맥스도 여러 번 쳐서 가장 데이터의 근사치 값을 제가 세 가지의 평균을 냈고요. 뭐 너무 잘 맞은 거 뭐 빼고 너무 안 맞은 거 빼고 해가지고 클럽 헤드 스피드와 볼 스피드, 스매시 팩터 이런 걸 보시면 약간 조금 공정성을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어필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스핀량, 캐리, 토탈 요걸로 보시면 비거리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스매시 팩터 값은 어떻게 구하느냐, 볼 스피드 나누기 클럽 헤드 스피드예요. 드라이버일 경우에 일 점 사오 이상을 거의 정타를 봅니다. 만점, 스매시 팩터 일 점 오공이 만점이에요. 일단 A사의 평균을 보겠습니다. 헤드 스피드 팔십 마일 경우 캐리 거리가 백오십육 점 오가 나왔고요. 토탈 비거리가 백팔십칠 점 사 미터가 나왔습니다. 이때 스핀량은 이천사백 대, 그리고 스매시 팩터 값도 가운데 맞은 정타값. B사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팔십일 점 오가 나왔어요. 평균치가. 볼 스피드도 조금 더 많이 나왔고요. 스매시 팩터 값은 일 점 사구, 그리고 스핀량이 이천이백오십팔, 그리고 캐리 거리가 백오십오 점 칠, 토탈 비거리는 야, 이게 토탈 비거리가 조금 적게 나왔네요. 제가 아이언 편에서 말씀드렸지만 실외에서 촬영을 했고 이날 바람이 많이 분 관계로 데이터상이나 이런 상에서는 별로 차이가 없지만 토탈 비거리나 아니면 캐리 거리가 조금씩 이렇게 변화가 있다는 점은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람이 정말 많이 불었습니다, 여러분. 자, 팔십 마일 아토맥스 바로 갑니다. 여러분, 그냥 보시면 됩니다. 바로 늘었어요. 지금 보면 어느 정도가 늘었냐면요, 캐리 거리가 팔 미터고요. 토탈 비거리가 십 미터 정도 늘었습니다. 근데 더 대박은 이천이백구십삼 스핀량이에요. 이 스핀량이 A사하고 B사하고 너무 비슷해요. 클럽 헤드 스피드는 팔십일 점 구로 A사, B사 대비 조금 더 많이 나왔어요. 볼 스피드가 이 마일 정도 더 많이 나왔습니다. A사에 비해서는 거의 이 점 오 마일. 이거는 굉장히 놀라운 수치입니다. 와.
그러면 바로 구십 마일 A사, B사, 아토맥스 세 개 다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사일 경우 클럽 헤드 스피드 팔십구 점 구, 볼 스피드 백삼십삼 점 일, 스매시 팩터 일 점 사팔, 스핀량 천구백 초반, 캐리 백팔십구, 토탈 이백십오 미터예요. B사 바로 보겠습니다. B사는 구십 점 육, 볼 스피드 백삼십오, 스매시 팩터 일 점 오공, 스핀량 이천삼백, 캐리 백팔십육, 토탈 이백이십. 자, 그러면 아토맥스 구십 마일 M 버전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클럽 스피드가 구십 점 오, 볼 스피드 백삼십오 점 이, 스매시 팩터 일 점 사구, 스핀량 이천사백. 캐리 거리는 A사, B사에 비해서 조금 더 멀리 나왔고요. 토탈 비거리가 이백이십 미터가 나왔네요. 구십 마일로 했을 때 B사랑은 토탈 거리는 좀 비슷하게 나왔지만 캐리 거리가 확연하게 많이 나왔다. A사에 비해서도 캐리 거리는 아토맥스가 확연하게 많이 간 걸 볼 수가 있네요. 자, 드라이버 백 마일 A사, B사 평균치 이렇게 나왔습니다. A사 같은 경우는 클럽 헤드 스피드가 백 마일, 볼 스피드가 백오십, 스매시 팩터 일 점 사구, 스핀량이 이천구백, 캐리가 이백이십사, 토탈 이백사십 미터 정도 갔습니다. B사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헤드 스피드가 조금 적게 나왔어요. 구십구 점 칠, 볼 스피드도 조금 적게 나왔죠. 스매시 팩터 값은 동일했고요. 스핀량은 A사에 비해서 적게 나왔고 캐리 거리가 이백십오, 토탈 비거리가 이백삼십칠 점 이. 아토맥스 같은 경우는 클럽 헤드 스피드가 백일 점 일, 그리고 볼 스피드가 백오십, 스매시 팩터 값 일 점 사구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나온 걸 볼 수가 있고요. A사보다는 조금 적게 나왔고 B사보다는 조금 많이 나왔다. 일단은 약간 조금 여러분들이 고려를 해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A사일 경우에는 스핀량이 하나만 읽혔어요. <laughs> 이천구백삼십. 그래서 이천구백삼십으로 그냥 평균으로 나왔고요. 뭐 아토맥스 같은 경우는 스핀량이 조금 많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약간 비거리에는 조금 손해를 보는 거를 감안했을 때 이렇게 보더라도 캐리거리가 이백이십팔 점 팔 미터로 A사, B사에 비해서 캐리거리가 훨씬 더 멀리 나왔고요. 그리고 토탈 비거리도 이백사십오 점 칠 미터로 많이 나왔습니다. 근데 원래 스핀량이 많으면 확연하게 떨어져야 되거든요, 비거리가. 근데 스핀량이 많았는데도 야, 이게 지금 저는 이 수치를 평균치를 내서 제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으로 쳤다고는 하지만 우리가 이 데이터상에서는 우리가 거짓말을 칠 수가 없잖아요. A사, B사에 비해서 확연하게 비거리는 멀리 간다. 이건 근데 약간 조금 이 마음도 아프다. 이게 돈이 너무 비싸니까 <laughs> 비거리를 돈으로 사는 거 아닙니까 이거. 근데 아토맥스는 더 중요한 건 그게 있어요. 잘 안 깨져요. 내구성은 현존하는 볼 중에 거의 내구성이 몇 천에 몇만 회를 쳐도 거의 성능이 똑같이 유지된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놀라웠던 사실이 뭐냐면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에이, 비거리 많이 나가면 스핀 컨트롤이 잘 안 되겠지. 먼저 섣부른 판단은 했던 이 제 자신이 좀 부끄러워질 정도로 스핀량도 많고 컨트롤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비거리까지도 확연하게 잡은, 세계에서 인증한 볼이라는 걸 확연하게 증명이 됐고요. Park_Ha-Lim pro 나름대로 어, 공정성을 기해서 아토맥스 어, 데이터 분석과 실질적으로 분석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이런 볼이 있다라는 거를 참고해 보시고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Park_Ha-Lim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제가 <laughs> 너무 궁금해서 제가 헤드 스피드를 한 백십 마일 정도 전후를 치거든요. 드라이버 헤드 스피드로 풀 파워로 때렸을 때 제가 기본적으로 우리 A사나 B사의 볼을 쳤을 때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 정도의 약간 비거리를 갖고 있거든요. 조금 세게 치면 잘 맞으면 이백칠십까지도 가는데 아토맥스를 쳤을 때 얼마만큼 나오는지 풀 파워로 한번 쳐볼게요. 죄송합니다, 관계자분들. <laughs> 공 하나 제가 버리겠습니다. 자, 풀 파워로 백십, 정확하게 백십 정도 쳤죠. 와, 장난 아니에요. 지금 맞바람인데도 지금 토탈 거리하고 캐리 거리가, 와, 아토맥스 미쳤는데요, 여러분? <laughs> 돈값은 하는 것 같습니다. 하나 저기 숲속으로 찾으러 가야 되니까 일단 찾아갖고 와서.